이게 베가스 인터페이스였죠. 그래서 이 부분이 총 핸들 있는 부분이 하나, 여기 둘, 셋, 넷, 밑에까지 다섯 개였어요. 근데 마스터는 잘 안 쓰니까 그냥 지울게요. 지울 거고, trimmer도 필요할 때 불러오면 돼요. trimmer도 굳이 이게 없어도 되니까 trimmer도 지우고 이것까지 좀 했습니다. 지난주에 렌더링까지 했잖아요. 오늘은 이벤트 팬클럽을 좀 배워야겠습니다. 이거 애니메이션 부분이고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지난주에 드렸던 시민이 미디어 폴더 안에 그 사진들이 있을 겁니다. 사진을 좀 불러볼까요? 불러오기, import media 에서 저는 바탕화면에 있거든요. 시민이 미디어다. 여기서 이미지라고 있어요. 이미지. 뭐 일 번부터 오 번까지만 불러오겠습니다. 불러오는 방법은 한 번에 드래그해서 이렇게 불러와도 되고, 일 번에 한번 클릭하고 오 번 가서는 Shift 누르고 클릭한 다음에 전체가 지목이 돼요. 여기서 열기. 어, 이 창 크기는 어, 자기한테 편하게 조절을 해야 돼요. 마우스로 이 구역과 구역 사이에 갖다 대면 이렇게 바뀌잖아요. 이걸 이렇게 움직이면은 마우스 왼쪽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면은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작업할 때는 이 구역이 세 개만 있게 하고 구역 작업을 하세요. 필요할 때만 꺼내오고 나머지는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번 사진 다, 다섯 장을 밑에 이 time track, time track 작업창 workplace에다가 갖다 낼게요. 다섯 개를 한 번에 지정한 다음에 밑에다가 가지고 트, 클릭.
이게 지정돼 있어서.
그러면 이미지가 지금 다섯 개가 일 번 트랙 창에 들어왔어요. 일 번 트랙 창에 여기가 타임 리스트 일 번 타임 트랙이죠. 첫 번째 사진을 보니까 이게 우주 사진이 보입니다. 우주. 두 번째가 뭐 도시죠. 세 번째가 뭐 에펠탑. 네 번째가 예, 그냥 하늘이 보이고, 다섯 번째가 애플 로고네요. 이렇게 내가 클릭해갖고 나오는 edit line이 이 프리뷰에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 지금 총 내려와 있는 소스 다섯 개의 총 시간은 얼마죠? 영상 만들었을 때?
네, 맨 마지막에 갖다 대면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갖다 대니까 저, 저 같은 경우는 사십 초예요. 사십 초. 왜냐면 예, 베가스는 기본적으로 하나에 오 초씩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십오 초가 맞아요. 근데 저는 하나가 팔 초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왜냐면 이미지가 오 초면 너무 짧아가지고 나한테 맞게 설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미지를 바꿔줘야 돼요. 아니면은 이미지를 늘려줘야 되는데 늘리는 거는 그냥 마우스로 이 모서리에 갖다 댄 다음에 늘리면 늘릴 수 있죠. 늘리고 줄이고 할 수 있어요. 이미지 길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 모든 파일을 다 조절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괄적으로 나는 내 이미지를 기본 팔 초로 하고 싶어, 혹은 십 초로 하고 싶어, 이렇게 해서 설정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 어떻게 하냐면 맨 위에 옵션에서 밑에 preference 속성 이걸 두세요. 요거 많이 기억하세요. 옵션하고 속성은 많이 쓰는 겁니다. 속성 들어가서 여기서 맨 처음에 에디팅, 에디팅에 보면은 중간에 New Still Image Length라고 있어요. New Still Image Length. 여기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팔 초로 해놨습니다. 여러분 오 초죠? 요거를 다 바꿔보세요. 한 팔 초로. 오 초로는 좀 짧아요. 나중에 보면은 팔 초로 바꾸시면 됩니다. 팔 초로 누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누르면 밑에 있는 이미 내려와 있는 이 소스들 있죠? 이 클립들. 밑에 들어와 있는 자료들은 변하지 않아요. 이미 내려와 있는 것들은 영향이 없고 새로 불러오는 것들 요거 다 지우고 한번 일 번 트랙 지운 다음에 밑에 있는 그 소스들을 지울 때는요, 그냥 클릭하고 delete 누르면 지워지잖아요. 하나씩 지워지죠. 근데 이걸 전체를 다 지우고 싶을 때는 트랙 트랙을 클릭한 다음에 지우는 거예요. 다 지우세요. 그리고 다시 불러오면은 아까하고는 길이가, 길이가 다를 거예요, 아마. 그럼 전체 길이 한번 봐보세요. 전체 길이. 맨 마지막에서 마우스 커서 대면은 여기 이렇게 사십 초가 나와야 돼요. 아까는 이십오 초, 지금은 사십 초. 원래 기본 세팅은 옵션에서 preference에서 우리가 예전에 같이 작업해가지고 이게 다 돼 있는 거거든요. 여기서 에디팅에서 봐보세요. 자, New Still Image Length는 원래 지금 기본이 오 초로 되어 있어야 되고, 어, 이렇게, 그리고 맨 밑에 아마 혹시 Automatically 어, Crop Still Image라는 게 체크되어 있나요? 안 되어 있나요? 체크 지우세요. 체크 안 되어 있게. 그리고 중간에 Automatically Overlap이라고 있어요. 체크 안 되어 있어야 돼요. 이게 기본이에요. 안 되어 있는 게.
자, 이렇게 불러온 상태에서 마우스를 내리면 이렇게 이, 이 상태가 기본이에요. 이십오 초. 하나에 오 초씩 해갖고 마지막에 클릭했을 때 이십오 초가 나와야 돼요. 이렇게.
오 초라고 쳐야
네, 오 초 대. 근데 이거를 지금 바꾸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옵션에서 이미지 길이 자체를 바꿔줄게요. Preference, Editing, New Still Image Length를 팔 초로 바꾸면 요걸 내렸을 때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이렇게 길이가 일 번 트랙하고 이 번 트랙 한번 봐보세요. 일 번 트랙의 총 길이는 이십오 초, 이 번은 사십 초. 이 설정. 자, 이 상태에서 지난주에 우리가 동영상으로 했던 밑에 있는 edit를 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중간에 우리가 중간에 세 번째 거 에펠탑 그림이 싫어요. 이거 바꿔버리고 싶어요. 만약에 아니 지워버리고 싶어요. 그럴 때는 클릭한 다음에 delete죠. Delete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은 지웠을 때 이렇게 비어있어요. 비어지죠. 다 비어지나요? 근데 만약에, 예, 예, 만약에 나는 이게 비우는 게 아니고 쟤를 지우면서 뒤에 게 앞으로 가고 싶다 했을 때는 밑에 이 오토 리플이라고 있습니다. 밑에 오토 리플, 이 자석 옆에 어, automatic crossfade 옆에 오토 어, 리플이라고 이거, 이거 클릭한 상태에서 누르면은 뒤에가 채워지는 거죠. 이렇게 뒤에 이렇게. 그리고 움직일 때도 오토 리플이 있어야지 이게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만약에 오토 리플이 체크가 안 되어 있으면 제가 하나씩 개별적으로 움직여요. 개별적으로. 개별적으로 움직여요. 그래서 편집할 때는 기본적으로 오토 리플 체크가 되어 있어야 돼요. 여기가. 밑에 있는 거 세 개, 자석 같은 거, 그리고 이 꽃갈, 꽃갈모자 같은 거, crossfade, automatic crossfade, auto ripple 세 개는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 상태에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 어, 근데 딱 보니까 지금 우리가 불러온 이미지 다섯 개죠. 다섯 개인데, 아, 내가 보니까 이 에펠탑 이미지를 빼고 지금 불러오지 않은 여섯 번째 이미지를 바꾸고 싶어요. 만약에. 그러면은 여섯 번째 이미지를 하나 불러오세요. 여기 import media에서 다시 소스 불러오는 거 import media에서 새로 불러올 이미지를 하나 불러올게요. 어, 십구 번. 십구 번 이미지 있죠? 이거 한번 불러와 볼게요. 새로 불러왔습니다. 그럼, 그럼 십구 번 이미지를 삼 번 이미지하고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뭐 우리가 아는 방법으로는 삼 번 지우고 채워 놓으면 되겠죠. 근데 그렇게 일을 하지 않고요. 그러면은 이걸 automatic, automatic을 푼 다음에 이거를 지운 다음에 다시 딱 이렇게 갖다 댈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작업 안 한다고요. 그렇게 안 하고 어떻게 하냐면, 자, 이 상태에서 바꿀 때는요, 그냥 마우스 오른쪽 있죠. 오른쪽 십구 번 이미지에서 한번 클릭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으로 누르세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 드래그 해갖고 세 번째 이미지 갖다 대는 거예요. 이렇게 세 번째. 세 번째 이미지. 그리고 손을 떼면 여기에 add across time, add across track, add, add as take라고 있죠. add as take 눌러보세요. 그럼 이미지가 바뀌죠. 이거 언제 쓰냐면은 나중에 다른 사람이 작업해 놓은 그 베가스 프로젝트 파일이 있어요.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거. 근데 내가 아, 저거 사진만 내 거로 딱 바꾸고 싶다 했을 때 이렇게 트랙으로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육 번 말고 다른 사진을 또 바꾸고 싶다. 다른 사진. 그럼 마찬가지로 또 하나 뭐 십팔 번 불러와가지고 십팔 번도 그 위에 얹어서 take add, add, add as take track, take 하면 딱 되는 거죠. 세 개. 근데 이건 단순히 바꾸는 기능이 아니고 바꾸는 거 플러스, 자, 보세요. 제가 지금 세 번째 사진을 안에 사진이 지금 몇 장 들어갔어요? 처음에 에펠탑 하나 있었고 기본으로. 그 다음에 아까 그, 그 뭐, 이거 어디죠? 이게 아까 싱가포르인가? 그거 하나 있었고 요 세 번째잖아요. 요거를 바꿔줄 수가 있어요. 클릭한 상태에서 이 자판 T, T, T를 한번 눌러보세요. 바뀌죠? T를 누르면 그 테이크 되어 있는 것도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내가 사진을 단순히 바꾸는 게 아니고 거기에 덧, 덧입히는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원하는 거를 필요에 따라서 꺼내줄 수 있는 거예요. 한번, 한번 입혀주면은 테이크. 이거 이해 되세요? 네. 그러면서 내가 아, 어, 어떤 건 우리 제일 좋을지 할 때 여러 개 둔 다음에 보면서 할 수 있는 거죠. 자, 다음.